짐승의 표를 받은 좀비 묵시록. 좀비 묵시록은 세속적인 종말론으로 인류 문명이 예기치 않은 이벤트로 세상의 끝을 알리는 주제 중 하나다. 좀비는 원래 서아프리카 지역의 부두교에서 뱀처럼 생긴 신을 가리키는 말로 콩고어로 신을 뜻하는 은잠비에서 나온 말이다. 좀비는 되살아난 시체를 뜻하는 말이 되었고 비유적으로 반쯤 죽은 것 같은 무기력한 사람을 일컫는 말로 쓰기도 한다. 좀비는 수많은 영화와 비디오 게임에 인기 있는 주제가 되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와 비슷한 주제가 있는데 짐승이 통치하는 때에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들에 관한 것이다. 사람들이 그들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마에 짐승의 이름이 새겨진 표를 받는 것인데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는 현금, 신용카드가 모두 없어지고 짐승의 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절대 권력 앞에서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기를 거절하는 자는 투옥될 것이고 고문당하며 몇천만 명이든 개의치 않고 죽인다. 평화, 안전, 평등, 차별금지를 부르짖으며 광풍이 몰아칠 것이다. 중국 문화 대혁명과 대약진 운동처럼 홍위병이 나타나 부자와 지주들을 약탈하고 화폐개혁, 종교개혁 같은 새로운 정신의 구호가 등장할 것이다. 모택동 개인 숭배와 계급투쟁, 대약진 운동, 아사로 3천에서 5천만 명이 죽었다. 기독교와 자본주의는 적폐나 착취 대상이나 낡은 관습으로 정풍 대상이 될 것이다. 뉴 월드 오더의 단일 정치, 단일 종교, 단일 화폐, 단일 세계 국가 같은 혁명 정신 아젠다로 공포 분위기가 조성될 것이다. 먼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도록 하는 이유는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계시록 13장 14절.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계시록 13장 15절. 짐승 정부의 적폐 대상은 기독교인이다. 지금도 언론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진보 주류 언론의 기치는 반기독교 아젠다 일색이다. 그들은 기독교인들을 색출하고 죽이기 위해 먼저 우상을 만들고 경배하게 한다. 666 짐승의 표는 3년 반 동안 매매를 하지 않고도 견딜 수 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신사참배처럼 우상에게 경배한 명부를 작성하고 경배하지 않으면 구속시키고 고문할 것이다.
몇 명이든지 죽이는 절대 권력을 행사한다면 피해가기 어려운 상황이 된다. 부자들도 적폐의 대상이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적폐의 대상이 아니다. 적폐는 짐승의 아젠다이다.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계시록 17장 16절. 음녀란 미스테리 바벨론으로 상징된 사치하고 치부했던 부자들이다. 짐승의 아젠다 중 하나는 부자들의 부를 분배하는 것이다. 전 세계의 상위 1% 부자가 돈의 82%를 가지고 있다는 통계가 있는데 평등이라는 구호로 빼앗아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에게 인센티브로 준다면 서로 받으려고 할 것이다. 90%가 짐승의 아젠다에 열광할 것이다. 전 3년 반에 무슨 일이 일어나길래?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 3년 반에 무슨 일이 일어나길래 절대 권력을 짐승에게 부여하는가? 문제는 전 3년 반에 일어나는 나팔재앙이다. 나팔재앙으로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 사람, 자연, 바다의 3분의 1이 파괴된다. 이 정도 되면 사람은 미치지 않을 수 없다. 인류를 이끌어오던 정신, 종교, 문화, 질서가 다 바뀌지 않을 수 없다. 짐승의 표를 받으면 좀비로 변할까? 계시록에서는 표를 받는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생겨서 매우 고통을 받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다. 악하고 독한 종기. 악하거나 독한 것만 해도 심한 표현인데 이중적 표현은 푸비병이 매우 심할 것이고 그 모습은 마치 좀비를 연상시킬 것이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이 인류의 대부분이라고 예상할 때 거리나 직장에서 좀비 같은 사람들로 가득할 것이다. 종기는 표를 받는 즉시 생기는 것이 아니라 2에서 3년 후인 대접 재앙에 나타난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계시록 16장 2절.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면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더라. 계시록 16장 10절에서 11절.
성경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도 반쯤 죽은 것 같은 무기력한 모습을 보일 것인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다. 다만 그들이 고통으로 인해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는다고 기록한다. 그러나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회개해도 효과가 없고 통증이 너무 심해 반쯤 정신 나간 상태로 하나님을 비방하게 되는 것이다. 즉 어떤 희망이 없고 다시 회개할 기회도 없고 영원한 고난에 처해질 운명이기에 이들을 절망감에 빠지게 할 것이다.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계시록 14장 9절에서 11절. 7년 환란 기간에 타락한 인류가 보이는 공통적인 행위가 나타나는데 하나님을 비방하는 모습이다. 짐승의 특징도 과장하는 입으로 하나님을 신성 모독하는데 짐승에 추종하는 사람들도 틈만 나면 하나님을 비방하는 일을 한다. 또 짐승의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짐승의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계시록 13장 5절에서 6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시록 16장 9절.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계시록 16장 11절. 또 무게가 60kg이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라. 계시록 16장 21절. 표를 시술하도록 한 원인 제공자 짐승을 비난하는 대신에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은 이들의 이성이 마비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표를 받는 즉시 좀비의 영으로 바뀔 것이다. 인류의 문명, 인류의 문화는 파괴될 것이다. 하나님은 좀비 같은 짐승표를 받은 사람들을 지구에서 쓸어내야만 한다. 수십억 명의 이들을 어떻게 청소해야 할까?
수십억 명이 일시에 죽으면 그들의 시체 때문에 지구는 거대한 쓰레기와 악취로 오염이 될 것이다. 짐승이 통치하는 3년 반이 끝나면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잡혀서 산채로 불못에 던져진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도 일시에 죽게 된다. 그리고 지구는 정화될 것이다. 아담의 타락으로 지구에 내려졌던 가시와 엉겅퀴, 가뭄, 질병, 환경오염, 병충해, 범죄가 사라지고 지구는 안전하고 평화스럽고 풍성해질 것이다. 결론적으로 짐승의 표를 받으면 안정과 평화가 보장될 줄 알았는데 그들의 남은 수명은 최대 3년 반이고 그것도 악한 종기로 고통의 시간이 될 것이다. 짐승의 통치 기간이 3년 반, 1260일, 42개월, 한때 두때 반때로 정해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얼마나 힘들고 중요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기간을 표현했을까? 3년 반 때문에 영원한 시간을 불못에서 보낼 것인가? 좀비로 변할 것인가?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결정할 것이다.